한대부고 십칠 번 문제. 다음 중 원소와 이용 사례의 연결이 바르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. 자, 첫 번째 헬륨. 자, 광고용 기구, 광고용 풍선, 뭐 ad balloon이란 말 쓰죠. 어, 하늘에 뭐 이렇게 큰 행사 있고 그러면 하늘에 띄우는 광고 풍선 같은 거 말하는 거야. 어, 맞습니다. 그죠? 맞고요. 두 번째 네온. 자, 간판, 광고판, 네온 사인이라고 들어봤죠? 어, 맞고요. 세 번째 아이오딘. 우리 I라고 쓰고 우리 보통 우리 일상에서는 요오드란 말을 쓰죠. 요오드, 그죠? 어, 책에는 아이오딘 나오지만 요오드 팅크, 요오드 용액 그래갖고 상처 소독할 때 써요. 어, 맞는 말이고. 됐죠? 자, 네 번째 칼륨. 자, 칼륨 비료. 자, 비료 원래 삼 요소가 질소, 인산, 어, 칼륨이야. 어, 엔피케이. 그죠? 어, 맞습니다. 마지막 아르곤. 자, 조금 헷갈려서 그랬을 것 같은데 일단 터널 안의 조명은요, 주로 이제 나트륨 등을 많이 쓰죠. 요즘은 엘이디 등도 쓰지만, 음, 주로 나트륨 등을 많이 써. 그래서 이건 확실히 틀린 게 맞고, 왜 헷갈렸을 것 같다 그러냐면 쌤도 보통 설명할 때 아르곤, 어, 전등에 써 이렇게 설명하거든. 근데 그때 쓴다는 얘기는요, 그때는 음, 충전기체로 쓰이는 거야. 충전기체. 어. 예를 들어서 백열등 같은 경우는요, 전기를 막 걸어주면 이제 불빛이 나오겠죠. 그죠? 어, 그럴 때 필라멘트가 이제 달궈져서 불빛이 나오는 건데 필라멘트가 금방금방 산화가 되거든. 그 산화를 좀 막으려고 안에 기체를 채울 때 비활성 기체, 반응 안 하는 기체, 어, 아르곤 같은 걸 넣어주면요, 좀 산화가 덜 되지. 됐죠? 그래서 좀 백열등의 수명을 좀 높일 수 있는 거죠. 즉 백열등 같은 전구에 충전 기체로 쓰기 때문에 터널 안에 조명을 쓰면 이건 아닌 거야. 이건 나트륨으로 가는 게 맞아요. 됐죠? 따라서 한대부고 십칠 번 문제 답은 오 번이 맞습니다.